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오늘 시간에 상한가 가는 게 고려산업, 한탑, 뭐, 그렇죠? 대주산업, 예, 이런 종목들이 시간에 상한가가 가고 있는데요. 요거 한번 우리 내일장 전략, 고려산업이랑 한탑이랑 대주산업이랑 같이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자, 음, 고려산업은 이 거래량이 제일 많아서 이걸 기준으로 볼 텐데요. 예, 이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여러분, 제가 지금 소통 채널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 커뮤니티, 제 홈에 오시면 커뮤니티 오시거나, 예, 이렇게 홈에 오시면 저랑 이렇게 소통하실 수 있는 채널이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실 분들은 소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분석을 하기 전에 이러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여러분들. 주가가 월봉에서 볼까요? 월봉. 자, 월봉에서 봐도 보이네요. 자, 주가가 여러분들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예? 조정이 됐을 때죠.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을 때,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가 조정이 됐을 때, 예, 고민이 생겨요, 여러분들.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는, 예, 매도의 고민이 생겨요. 그렇죠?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기죠. 예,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아니면 매도를 해서 수익 실현을 해버릴까, 이러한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주가는 또 이렇게 올라가고, 또 여기서 갈 것 같아서 홀딩하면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서 홀딩하면 주가는 역시 내려가요. 이렇게 엇박자가 자주 나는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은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우리 고려산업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 내일장 전략. 자, 먼저 우리가 이걸 알기 위해서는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이 이렇게 고점을 긋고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그으세요. 그럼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보통 일 번, 이 번, 삼 번 모두 여러분들, 예, 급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 자, 여기도 보시면 급등하고 절반에서 반등이 나왔죠. 하지만 삼 번 이탈하니까 하락. 그렇죠? 여기도 보시면 어때요? 예, 삼 번이나 이 번에서 급등이 나왔어요. 여기도 고점을 안 깨는 흐름 급등. 지금 여긴 지지를 하고 있죠. 이 번에서 잘 지지를 하고, 예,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이에요. 결국 뭐냐면 주가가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정말 중요한 거죠. 주가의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셔야 돼요. 하지만 삼 번을 이탈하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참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우리 월봉에서 어차피 상승을 하는 거니까 월봉에서는 그을 선이 없어요. 자, 주봉에서도 딱히 그을 선이 없죠. 자, 일봉에서 볼게요. 자, 보면, 자, 자, 이거는 종가가 마이너스죠. 여기서부터 여기가 하나의 봉이니까 잠깐 그어봐요. 우선 이렇게 긋고요. 그쵸? 그럼 여기에 절반을 긋고, 여기 절반을 그어요. 그죠? 예, 칠천구백 원 정도가 저항이 될 확률도 굉장히 크겠죠? 예, 예, 이렇게만 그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은 여러분들께 이십일선을 놓고 여러분 방송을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십일선은 예, 추세를 이렇게 보여주는 선이에요. 추세를. 보시면 그렇죠? 여기 나오네요. 이십일선 이렇게 상승 추세일 때는 보시면 추세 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근데 하락 추세는 절대 안 나오죠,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십일선이 중단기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에요, 여러분. 중단기 추세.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십일선이 이렇게 상승 추세에서 매매를 해야 돼요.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는 절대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는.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그리고 주가가 처음에 우리 올라가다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고 이렇게 이십일선이 상승 추세라면 추세 매매를 좀 크게 가져가 보세요. 예? 겁내지 말고. 제 말뜻은 수익을 크게 가져가라는 뜻이에요. 그렇게 가져가 보시고 절대 이 하락 추세에서만 매매하지 않는 습관만 잘 길러주시면 여러분 쓸데없는 매매를 안 하시게 되는 거예요. 쓸데없는 매매. 내가 이러한 구간에서 절대 매매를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뭐다? 계좌 자체도 몰라보게 달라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 고려산업뿐 아니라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더라도 그런 부분을 꼭 확인하시면서 좀 매매 여러분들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하나 더 팁을 드릴 건데 이렇게 시세가 크게 상승하기 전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근데 그걸 알기 위해서 우리가 지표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는데 이 지표 공부를 좀 할게요. 예, 이 지표가 뭐냐면 자, 두둥 볼린저 밴드예요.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볼린저 밴드에 보시면 사십일선을 좀 보고 사십일선을 이렇게 올리세요. 그래서 라인 설정에서 중심선은 빼고요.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올려놓으시, 상표 똑같죠. 자, 올려놓으시면 돼요. 자, 우리 좀만 더 옆으로 갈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좀 알아야겠죠. 예, 볼린저 밴드의 여러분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볼린저 밴드 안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캔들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밴드 안에서. 그럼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어디서 움직일까요? 밴드 밖에서 움직이겠죠. 당연히 이십오 퍼센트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하라, 하단을 돌파한다는 거는 주가가 당연히 약세로 간다는 거고 상단을 돌파한다는 거는 강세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건 어디야? 상단을 돌파할 때를 매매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상단을 돌파한다고 무조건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자, 보세요. 앞에 이러한 장대 보시죠? 횡보가 나와요. 이렇게.
횡보 구간이 나와줘야 돼. 이렇게. 그러면서 어때? 얘 종목, 얘 같은 경우 계속해서 돌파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러다가 뻥 터지는, 이게 우리가 매집봉이라고 속히 얘기하냐. 이러한 봉이 나오니까 어때요? 주가 자체는 급등으로 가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 상단을 돌파한다고 무조건 매수를 하면 안 되는 거죠. 앞에 어느 정도의 기간의 매집이 있으면 주가 자체가 이렇게 급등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세요. 예. 최근에도 보면 그렇죠? 급등하기 전에 횡보의 흐름이 나왔어요. 자, 이제 우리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볼게요. 자, 내일장 전략을 한번 세워볼 텐데, 자, 먼저 우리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뭐죠? 자, 자, 삭제할게요. 이제는 요거는. 자, 나올 수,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패턴은 뭐예요? 이 점상이 나올 수가 있죠. 점상, 이렇게 점상. 점상이 나와요. 점상이 나오면 어떻게 대응을 하시냐면, 여기가 상한가 물량이잖아요. 여기다가 예, 한 주를 매수 걸어 놓으시는 거예요. 한 주를 매수 걸어 놓으시고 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고, 이게 여기 점상 간 데처럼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상한가로 맞추는 거잖아요. 그러면 점상 가면 그 다음날도 이렇게 고점에서 시작을 확률, 갭상승에서 시작할 확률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 수익을 극대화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진짜 중요한 점상 매매법이에요. 그죠? 아, 그렇죠. 점상이 나오면 흥분해서 팔지 말고 어떻게 한다? 예, 상한가 물량에다 내 거 한 주를 매수 걸어놓고, 예, 지켜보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칠천칠백 원에 시작을 할 것 같아요. 네, 칠천칠백 원. 내일 여기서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서 시작을 해요. 예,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이 첫 번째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겠죠. 두 번째는 윗꼬리도 나올 수 있겠고, 세 번째는 예, 그쵸? 장대 양봉 윗꼬리가 나올 수도 있겠고, 네 번째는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그쵸? 그 다음에는 음봉도 나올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음봉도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요즘은 이, 이 테마 자체가 시시각각 변해요. 그래서 뭐 시간의 상한가 같다고 무조건 상한가 가는 게 아니에요. 시가, 공가, 저, 종가, 저가 이런, 이런 식으로도 많이 끝나기 때문에 내일 대응을 하실 때 점상이 아닌 이상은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고, 예, 나머지는 좀 지지저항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한탑을 볼게요. 한탑 봅니다. 자, 한탑도 보면 우리 월봉에서부터 볼게요. 자, 어떻게 보면 잘 견디고 있어요. 자, 주봉에서 보면, 예. 자, 주봉에서는 자, 봐요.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러면 절반은 여기잖아요. 여기를 걸게요. 삼천오백 원 정도, 삼천육백 원 정도, 그쵸? 이거를 일봉에다 씁니다. 삼천육백 원을 일봉에다 그으세요.
일봉에다 그으세요. 자, 그러면 여기가 저항이 될 확률이 큰 거죠. 그래서 이렇게 긋고 보면 되는데요. 이 종목 역시 아, 뭐 보시면 그쵸, 여기도 분명히 횡보의 구간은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볼린저 밴드 아까 봤던 거 볼까? 여기다 올려놓고 보죠. 볼린저 밴드 차라리 뭐 설명을 계속 드려야 되니까 예, 사십일 선 올려놓고 같이 봐요. 그냥 사십일 선 이렇게 놓고 봐요. 상한선 이렇게, 하한선도 이렇게 놓고 봐요. 역시 맞죠? 횡보가 있으니까 급등이 나와요. 자, 우리 내일장 전략을 세워야 돼요. 첫 번째 나올 수 있는 패턴이 뭘까요? 점상, 아까 배운 거예요. 우리 점상. 점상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어떻게 하라 그랬죠? 상한가 물량에다가 한 주를 매수 걸어 놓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만약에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고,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상한가로 맞추는 거니까 이렇게 수익을 길게 보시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점상이 나오면 흥분을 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한 줄을 꼭 매수 걸어 놓으면서 매매 임하시면 돼요. 수익을 극대화하시기 바라요. 자, 삼천사백칠십 원에 시작을 해요. 내일. 자, 이렇게 시작을 해요. 자, 그리고 결국은 이 부근에서 시작을 하죠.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 뭐예요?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 윗꼬리가 나올 수가 있겠고, 그쵸? 그 다음에는 장대 양봉 윗꼬리. 이게 좋아요. 저는 이, 이거나 이게 좋죠. 그래야지 이게 한 번 더 다음날 상승할 수 있는 힘을 마련해요. 그 다음에는 위아래 흔들어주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고, 그쵸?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음봉의 흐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음봉으로 위아래를 흔들어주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게 주가 자체가 예, 원체 고평가가 됐기 때문에 내일은 시가고가 종가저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신다? 점상이 아닌 이상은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좀 예, 지지 저항을 보시면서 좀 대응하시고, 시가가 무너지는지 안 무너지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예, 대주산업은 예, 상한가를 가지 못했네요. 그렇죠? 상한가를 가지 못했는데 그래도 이 종목 역시 굉장히 센 종목이기 때문에 같이 볼게요. 자, 월봉 부터 보면 예, 이것도 잘 지지를 하고 있죠. 주봉. 자, 지지선을 한번 그어봐요. 여기에요. 여기 절반. 그 다음에 여기 절반. 여기. 여기가 저항이 돼요. 오천 원 정도. 일봉에다 오천 원을 지금 긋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강하죠. 더 강하죠. 오천 원.
이렇게 그어요. 자, 대주산업도 보면 그쵸? 횡보가 나오고 급등이 나왔어요. 볼, 아, 볼린저 밴드에서. 자, 이제 이 종목도 봐요. 이 종목 보면 자, 여기가 저항이 될 확률이 크죠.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 첫 번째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이것도 안 나오란 법 없어요. 점상 이렇게 딱 나오면 상한가 물량이 이렇게 많이 쌓이잖아요. 그쵸? 여기다가 한 줄을 매수 걸어 놓고 내게 매수가 되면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고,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상한가를 마감을 하니까 수익을 극대화 하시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점상 매매법이에요. 상한가 매매법. 그래서 점상이 나오면 흥분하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수익을 극대화하세요. 자, 사천육백 원에 내일 시작을 해요. 육백 원에 내일 시작을 해요. 여기서 시작을 하겠죠. 자, 나올 수 있는 패턴 첫 번째 여기다 그릴게요. 장대양봉의 상한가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는 윗꼬리가 나올 수도 있겠고, 내일은 오천 원 위에서 끝나주는 흐름이 나오면 한 번 더 상승의 흐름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때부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고점의 돌파 여부가 굉장히, 여기를 계속해서 돌파를 못하고 하락을 한 모습이기 때문에 돌파 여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은 위아래 꼬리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또 음봉에 위아래 꼬리가 나올 수도 있겠고, 그렇죠. 그 다음에는 시가고가, 종가, 저가 이렇게 안 나오라는 법 없어요. 그래서 이 종목 역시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예, 너무 욕심 부릴 구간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점상이 아닌 이상은 시가에는 절반을 매도하시고 나머지는 지금 지지저항을 보시는데, 예, 너무 지금 시장이 너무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적당하게 수익을 보시면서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